육십 대 이상의 노년층의 구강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년층은 많은 문제들이 한꺼번에 발생할 수 있는 시기이긴 합니다. 우선 일 차적으로 노년이 되고 특히나 질병이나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약물을 많이 드시게 되는 것, 그리고 거기에 포함해서 자연적인 침 분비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우선은 치아 우식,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잇몸뼈 자체도 약해지고 치주염에 대해서도 취약한 환경이 됩니다. 이제 노년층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오랫동안 치아를 썼기 때문에 치아들이 전체적으로 마모가 되어 있고 부분 부분 파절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충치, 그리고 치주염, 그리고 치아 마모 또는 파절에 대해서 정기적으로 점검을 받으시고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관리를 받지 않으시면 세 가지 중 하나 또는 여러 가지가 복합되어서 치아를 이제 빼게 되는 문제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으시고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받으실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관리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은 사실은 뭐 어떠한 형태의 입안에 보철물이 들어갔든 간에 자연치를 이제 관리를 하시는 것과 크게 다른 부분은 없습니다. 자연치에 대해서 깨끗하게 관리를 하시는 것처럼 입안에 있는 어떤 뭐 보철물, 뭐 임플란트에 대해서도 똑같이 깨끗이 관리를 해주시면 되는데, 그렇다는 얘기는 앞서 말씀드린 이렇게 잇몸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쓸어내리듯이 닦아주시는 칫솔질법, 그리고 이 사이사이 안 닦이는 부분이 없도록 치실질 열심히 해주시는 것, 스케일링 또는 필요하면 잇몸 치료는 정기적으로 받으시는 것, 이 모두 같이 일맥상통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임플란트도 임플란트 주위염 이 발생을 할 수가 있고, 임플란트 주위염의 결과로 임플란트를 잡고 있는 잇몸뼈가 똑같이 치주염에서처럼 내려가서 결과적으로는 임플란트도 빼게 되는 문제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연치에 준해서 임플란트도 깨끗하게 잇몸 관리를 해주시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틀니를 쓰시는 경우에는 틀니 자체도 어떻게 보면 강화 재료이기는 하나 오래 쓰시면 마모가 되기 때문에 교합 위치가 바뀌거나 아니면은 씹는 효율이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틀니에 대해서도 정기적으로 치과를 내원을 하셔서 관리를 받으시는 게 중요하시고요. 이 틀니에도 똑같이 치태가 묻고 치석이 쌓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틀니를 깨끗하게 세척을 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일상생활에서 중요하고요. 틀니를 다 닦고 나서 물로 헹궈서 보셨을 때 뽀득뽀득 이렇게 잘 된 설거지, 그릇을 만졌을 때 뽀득뽀득한 느낌이 나도록 관리를 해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